드라마 리뷰 및 분석, 그리고 다음 편 예측까지 드라마세상 최신 회차를 리뷰 및 분석하고 다음화의 전개까지 함께 예측해보면서 드라마의 재미를 두 배로 느껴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공희와 단수의 로맨스가 한층 더 적극적으로 펼쳐지기 시작했어요. 민기와 이혼했지만 공희는 여전히 같은 사무실에서 민기와 진아와 함께 일하는 정말 상상하기 싫은 불편한 상황이었죠. 그런 공희에게 단수가 다가가며 아주 대놓고 내가 오늘부터 딱 붙어서 일한다고 했잖아? 라며 달달한 선전포고를 날렸는데요. 특히 단수가 공희의 손을 꽉 잡으며 외근을 핑계로 민기와 진아의 시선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장면은 정말 통쾌했어요. 공희는 아직 단수의 적극적인 행동에 조금 당황했지만 단수는 이런 상황을 오히려 즐기듯 외근 나갈 때는 원래 이렇게 다정하게 붙어 다니는 게 정석이다라고 말하며 대놓고 민기와 진아를 저격하는 여유까지 보였어요. 이 장면을 보면 단수가 단순히 공희를 좋아하는 것뿐 아니라 공희가 받았던 상처까지 보호하려는 다정하고 배려 깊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공희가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점을 아주 강력하게 어필한 것이죠. 한편 단수의 이런 행동은 민기와 진아에게도 확실한 경고가 됐어요. 민기와 진아는 자신들의 관계 때문에 공희를 불편하게 만들었는데 이제는 그 반대의 상황을 맞이한 거죠. 단수가 민기와 진아의 사이를 당당하게 지적하며 공희를 보호하는 장면에서 시청자들도 속이 시원했을 것 같아요. 앞으로 이 달달한 긴장감이 계속 이어지면서 단수와 공희의 로맨스가 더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단수가 이렇게 직진하는데 공희가 언제까지 당황하기만 할 수는 없겠죠. 과연 공희가 단수의 마음에 어떻게 응답하게 될지, 그리고 민기와 진아가 이 모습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일지 다음 장면들이 더욱 기다려지네요. 그리고 단수와 공희가 외근을 나가면서 보여준 장면은 정말 따뜻하면서도 흐뭇했어요. 단수는 공희에게 일을 핑계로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며 너 결혼하고 나서 지금까지 여유라고는 없었잖아. 이제부터라도 숨 좀 돌려라며 배려 깊은 모습을 보여줬죠. 이 장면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단수가 공희의 상처와 상황을 깊이 이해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단수는 그저 로맨틱한 감정만 표현하는 게 아니라 공희가 엄마로서 느끼는 책임감과 부담감까지 세심하게 살피며 진심으로 위로하고 있었죠. 공희가 그런 단수의 마음을 알면서도 여전히 엄마이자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에 눌려 바람 쐴 여유가 어디 있겠어? 우리 구름이한테 엄마 아빠 둘 다 해줘야 하니까 라며 여전히 마음을 내려놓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에 단수가 정말 멋진 멘트로 답했습니다. 어떻게 한 사람이 엄마 아빠 역할을 다해? 나랑 딱 붙어서 같이 해내자라며 웃었죠. 단수의 이 한마디는 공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었을 것 같아요. 혼자라는 부담감을 덜어주는 동시에 자신이 늘 곁에서 함께 해주겠다는 다짐을 보여줬으니까요. 시청자 입장에서도 단수가 공희에게 얼마나 진심인지를 다시 한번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던 장면이었습니다. 이제 공희가 단수의 이런 진심 어린 배려에 어떻게 응답할지 너무나 궁금해지는데요. 두 사람의 로맨스가 더욱 깊어질 것 같아 앞으로의 이야기가 더욱 기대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황 회장이 손자 단수의 결혼 문제에 적극적으로 나서며 본격적으로 위기를 몰고 왔어요. 황 회장이 단수에게 선을 보라고 지시하면서 네가 나한테 바라는 게 있으면 내 소원 하나쯤 들어줘야 하지 않겠냐라고 단수를 압박했죠.
역시 황 회장다운 전략이었어요. 하지만 우리의 단수가 누구인가요? 당황하지 않고 오히려 당당하게 이미 결혼할 상대가 정해져 있어요. 선은 필요 없습니다. 할머니, 이제 사랑 없는 결혼은 완전 옛날 스타일이에요. 라고 반격에 나섰는데요. 이 장면을 보고 시청자들은 아마 단수 멋지다 하며 박수를 쳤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끝날 황 회장이 아니죠. 익선은 바로 며느리 오드리를 불러내서 단수를 무조건 선자리에 내보내라 고 압박을 가했어요. 그리고 단수가 결혼할 상대가 공희라는 걸 단번에 알아챈 오드리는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할머니가 공희 씨가 이혼하고 돌아온 사실을 알면 난리가 날 거야 라고 경고했어요. 하지만 이 장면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바로 단수의 한마디였죠. 콩깍지가 안 떨어져요 라고 당당하게 공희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표현한 부분이에요. 시청자들도 이 멘트에 역시 단수야 라며 환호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오드리는 현실적인 걱정을 하며 공희는 이미 아이 엄마야. 할머니가 절대 허락하실 리 없잖아. 이번 주말에 선자리라도 나가보면 어떻겠니? 라고 권유했는데요. 단수가 과연 오드리의 권유를 받아들일지 아니면 끝까지 공희만을 바라볼지 궁금증을 자극했죠. 결국 단수와 공희의 로맨스는 이제 황 회장이라는 거대한 장벽을 만나면서 진짜 시험대에 올랐는데요. 과연 단수가 이 위기를 어떻게 돌파할지, 황 회장이 공희를 알게 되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지 앞으로의 전개가 정말 궁금해지네요. 예고편에서는 드디어 과거 사건과 새로운 갈등들이 복잡하게 얽히며 긴장감이 높아질 것이 예고됐어요. 먼저 황 회장은 해준을 죽음으로 몰고 간 범인이 출소한다는 소식을 듣고 덕수에게 그 사실을 알리며 긴장하고 해준이의 죽음에 얽힌 과거의 진실이 점점 수면 위로 올라올 조짐을 보였어요. 한편 단수는 회사에서도 적극적으로 공희를 챙기며 내가 딱 붙어있으랬더니 왜 혼자 있냐? 라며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공희의 손을 잡고 외근을 핑계로 나가는 모습이 포착됐어요. 단수는 집에 가면 육아 전쟁 시작이니까 출근했을 때라도 콧바람 좀 쐬라고 다정한 모습을 보이며 공희에게 로맨틱한 위로를 건넸죠. 한편 민기와 진아는 다시 심각한 갈등 국면으로 접어들 것 같아요. 민기가 공희의 아이 구름이를 맡아 키우게 되면서 진아는 이를 매우 불편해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둘 사이에 애정전선에 큰 위기가 찾아올 것으로 보여요. 또한 단수의 로맨스를 눈치챈 황 회장은 손자인 단수에게 주말에 선자리를 잡아놓는 등 본격적인 방해작전에 들어가죠. 단수는 당연히 다른 사람 필요 없습니다. 제 마음엔 이미 정한 사람이 있습니다. 라며 맞서지만 황 회장은 쉽게 물러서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서 흥미로운 포인트는 오드리가 단수의 마음을 알아채고 그 상대가 공희임을 확인한 장면이에요. 오드리는 단수에게 할머니가 정한 선자리에 일단 나가보라고 권유하지만 단수는 공희를 사랑한다며 오히려 오드리에게 도움을 요청했죠. 이로 인해 오드리까지 단수와 황 회장의 사이에 끼어 갈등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명자는 병원에서 순이에게 문제가 생겼다는 긴급한 연락을 받고 정신없이 병원으로 뛰어가는 장면이 예고됐어요. 가족 모두에게 새로운 위기와 변화가 찾아올 것을 암시하며 다음 회차가 더욱 기대되는 순간이었어요. 이제 함께 다음 화 전개를 더욱 디테일하게 예측해보러 가시죠. 구단수와 맹공희의 관계가 더욱 진전되면서 보는 사람들의 마음까지 간질간질하게 만드는 장면이 나올 것 같아요. 특히 단수는 이제 본격적으로 마음을 표현하며 공희에게 더욱 적극적으로 다가가는데요. 사무실에서도 주위 눈치를 전혀 보지 않고 당당하게 공희 씨, 내가 딱 붙어 있으라고 했는데 혼자 뭐해요? 빨리 가요. 라며 공희의 손을 잡고 외근을 나가는 등 설렘을 폭발시키는 장면을 연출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행복하기만 할 줄 알았던 두 사람의 로맨스에 커다란 장애물이 나타났어요. 바로 황 회장인데요. 황 회장은 손자 단수가 공희와 가까워지는 것을 눈치채고 본격적인 방해 작전을 펼치기 시작했어요. 황 회장은 우리 단수가 저렇게 평범한 여자와 결혼할 순 없다 며 자신이 직접 선택한 좋은 집안의 여자를 단수에게 소개하려고 시도하는데요. 단수는 물론이고 공희마저 이 소식에 불안감을 감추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의 단수가 그렇게 쉽게 물러날 리 없죠. 그는 당당하게 황 회장에게 할머니 사랑 없는 결혼은 옛날 얘기예요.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나갔다니까요. 라며 로맨스를 굳건히 지키려 노력할 텐데요. 황 회장은 단호한 단수의 태도에 화를 내면서 더욱 강력한 압박을 가하기 시작해요. 단수의 뜻이 너무 확고하자 황 회장은 결국 며느리 오드리에게까지 압박을 가해 단수를 설득하게 만들어요. 오드리는 단수를 불러다 놓고 진지하게 묻죠. 단수야, 결혼 상대가 공희 씨 맞니? 그 아이는 아이까지 있는 이혼녀야. 너희 할머니가 절대 받아들이지 않을 텐데 괜찮겠어? 라고 걱정 섞인 질문을 던지는데요. 단수는 잠시 고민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다가 이내 확신에 찬 표정으로 맞아요, 공희 씨예요. 저 콩깍지가 단단히 씌었나 봐요. 라며 유쾌하지만 단호하게 자기 마음을 밝히죠. 이 장면은 두 사람의 사랑이 그 어떤 현실적인 장애 앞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을 거라는 확신을 주지만 동시에 앞으로 더 큰 위기가 기다리고 있음을 암시하기도 해요. 오드리는 단수의 마음을 이해하면서도 가족 간 갈등이 더욱 심각해질까봐 걱정하고 단수 역시 가족과 공희 사이에서 더욱 복잡한 고민에 빠지게 될 것으로 보여요. 이렇게 로맨스가 무르익는 와중에도 황 회장의 압박이 더욱 강력해지면서 긴장감을 높이고 단수와 공희의 사랑이 앞으로 어떤 위기를 맞이하게 될지 기대감을 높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드리와 경태를 둘러싼 해준 사건의 숨겨진 비밀이 본격적으로 수면 위로 떠오르며 긴장감이 최고조로 치달을 것으로 예상돼요. 해준을 죽음으로 몰고 간 범인의 출소 소식을 듣자 오드리는 말 그대로 패닉 상태가 되어버려요. 그녀는 자신의 평소 자신감 넘치는 모습과 달리 손까지 덜덜 떨 정도로 불안감을 숨기지 못하고 주변 사람들 눈치를 보며 과민하게 반응하죠. 반면 경태는 이 사건으로 다시 한번 과거의 고통과 죄책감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전직 형사였던 경태는 이 사건과 관련된 깊은 비밀을 알고 있지만 가족들에게조차 말하지 못한 채 혼자 끙끙 고민하게 돼요. 이 때문에 가족들 앞에선 아무렇지 않은 척하며 혼자 고뇌하는 그의 모습이 더욱 안쓰러움을 자아내죠. 오드리는 결국 자신의 불안을 이기지 못하고 경태를 찾아가 범인이 출소하면 다 끝장나는 거 아니냐며 불안한 마음을 털어놓게 됩니다. 경태는 그때 그 사건의 진실은 우리가 묻어둬야 할 일이라며 단호하게 말하지만 오드리는 더는 참을 수 없어. 평생 이렇게 살 순 없잖아라고 반박하며 두 사람의 갈등이 폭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해 원망과 분노를 쏟아내며 숨겨져 있던 감정들을 표출하게 되죠. 경태는 자신이 그 사건 때문에 얼마나 괴로웠는지를 털어놓고 오드리는 해준의 죽음에 대해 자신이 짊어진 무거운 짐을 고백하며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서로에게 맞서는 모습을 보이게 돼요. 두 사람의 갈등은 결국 더 큰 위기를 암시하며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과연 오드리와 경태가 서로 감춰둔 과거의 비밀은 무엇인지, 이 사건이 밝혀졌을 때 가족과 주변 인물들은 어떤 충격을 받을지 궁금증을 유발하며 다음 회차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게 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명자네 가족이 예상치 못한 위기에 휘말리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쥐락펴락할 것으로 보여요. 모든 것은 병원에서 걸려온 한 통의 전화에서 시작되는데요. 명자가 갑자기 병원으로부터 전화를 받고 서둘러 나가자 가족들은 대체 무슨 일이길래 하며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명자를 따라가게 되죠. 도착한 병원에서 명자는 어머니 순이가 급격히 건강이 악화되어 긴급히 입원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멘붕에 빠져요. 순이는 그동안 아픈 티도 제대로 안 냈고 워낙 평소 씩씩했던 터라 가족들 모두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냐며 크게 놀라게 되는 거죠. 특히 명자는 죄책감과 슬픔으로 눈물이 펑펑 터지면서 내가 엄마를 제대로 돌보지 못했구나 미안해라며 후회의 눈물을 쏟고 말아요. 이 와중에 맹경태가 평소엔 가족들에게 구박만 받던 사고뭉치 이미지였는데 이번 위기 앞에서는 평소답지 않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며 가족들을 놀라게 해요. 그는 모두 정신 차리자, 지금 이렇게 당황할 때가 아니야. 어머니를 위해 우리가 뭘 해야 할지 생각해보자라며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으로 가족을 이끄는 역할을 자처해요. 이런 경태의 모습을 본 가족들은 아빠가 웬일이야 하면서도 그 모습에 살짝 감동을 받는 모습도 보여줄 것 같아요. 가족들이 순이의 병실에서 모인 자리에서는 그동안 감춰왔던 속마음과 서로에 대한 서운한 감정들도 하나둘 터져나오며 자연스럽게 화해하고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는 훈훈한 분위기가 펼쳐질 예정이에요. 평소에 명자에게 툴툴거리고 불만을 내비쳤던 공희와 공부도 이번 사건을 계기로 어머니 명자에 대한 미안한 마음을 표현하고 가족들 모두 눈물을 흘리며 서로에게 위로를 전하는 장면이 그려지죠. 또한 이 상황에서 명자는 어머니가 이렇게 아픈 것도 모르고 내가 뭐 하면서 살았는지 모르겠다며 눈물을 펑펑 쏟고 가족들은 명자를 위로하며 다시는 서로에게 소홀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게 돼요. 특히 공희는 이혼하고 돌아온 이후 홀로 아이를 키우며 힘들었던 심정을 털어놓고 명자는 그런 공희를 품에 안으며 너도 힘들었겠구나. 엄마가 더 신경 써주지 못해 미안해라며 따뜻한 위로를 건네게 돼요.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 가족들 사이의 오해와 갈등이 점점 풀어지며 다시 한번 가족애가 강조되는 모습이 드라마의 따뜻한 중심축을 형성할 예정이에요. 특히 명자 가족이 이 사건을 계기로 더 단단히 뭉치고 서로에게 의지하며 이전보다 더 깊은 가족애를 확인하게 되는 계기가 되겠죠. 앞으로 명자네 가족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지, 그리고 순이의 건강 상태는 앞으로 드라마 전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많은 관심이 쏠릴 것으로 보여요. 명자와 가족들이 하나 되어 위기를 극복하는 모습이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이 가족이 어려운 순간들을 통해 더욱 끈끈해지고 서로를 지켜내는 모습이 앞으로 드라마에서 중요한 감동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연 다음 화에서는 이 가족들이 또 어떤 감동과 재미를 전해줄지 기대해봐야겠어요. 이렇게 리뷰 및 분석, 그리고 다음 회 예측까지 함께 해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콘텐츠 업로드 시 바로 알림을 받고 콘텐츠를 즐겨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도 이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